안녕하세요. 1월 4일 월요일입니다. 되게 오랜만에 이제 뵙네요. 원래 좀 1월 1일부터 좀 영상을 몇 개 남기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쉬다 보니까 계속 풀로 쉬게 됐고, 또 뭐 중간에 뭐 쿠팡이츠 배달도 <laughs> 틈틈이 하면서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영상 끝부분에 말씀드릴 텐데, 일단 이제 official 시즌인 시즌이라고 해야 되죠. 시즌 1 들어오신 걸 축하합니다. 저번 시즌은 이제 프리시즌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고 시즌 1 에피소드 1을 시작하는데, 일단 한국장은 역시 역대적인 데이터를 뒷받침하듯이 월 초에는, 그러니까 연초에는 되게 센 장을 보였어요. 특별히 뭐 테슬라 세일즈도 잘 됐고, 이제 중국에서도 EV 차들이 잘 팔린다고 하면서, 그리고 또 뭐 추가 계약도 뭐 여기서 이뤄진다면서 뭐 SDI, L&F, 뭐 삼성전자 뭐 다 좀 되게 좋은 방향을 보였죠. 그래서 올해는 아마도 EV의 해가 되지 않을까. 작년에는 이제 EV가 좀 말도 안 되게 오르는 해였는데 올해도 그래도 키워드가 EV가 계속 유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거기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전체 세상을 볼 때 이제 테슬라를 집중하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. 오늘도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좀 공부하고 테슬라가 도대체 무슨 비즈니스가 있는지 좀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요즘에는 테슬라 선루프 해가지고 뭐 1불 정도의 타일로 되게 팔고 있는데, 이제 기존 선루프처럼 생긴 게 아니라 일반 타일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그냥 머리가 <laughs> 아니라 그 집 위에다가 타일, 루프 타일을 붙이죠. 지붕에 붙이는 거죠. 네. 근데 원래 이제 그러니까 원래 선루프라고 하는 거는 부착을 해야 되잖아요. 지붕 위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부착을 해야 되는데, 테슬라는 이런 거 필요 없이, 그리고 색깔의 차이도 없이 이걸 바로 올리면 되고, 또 레고 블록처럼 조립도 편하고, 하나가 부러져도 그냥 아예 쉽게 깨트려 버리고 치운 다음에 바로 이제 조립 설정을 하면 되니까, 이런 테슬라는 이런 쪽에도 들어있고, 또 뭐 이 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서 한번 보면 HVAC라고 Heating, Ventilating and AC Conditioning이라고 돼 있는데, 이게 히팅, 그러니까 히팅은 아시죠? 따뜻한 거랑, 그리고 C는, 아, 그러니까 V는 Ventilatory가 이제 그 바람 통하는 그 좀 이제 환풍, 통기 이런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에어 컨디셔닝을 이제 시원하게 하는 거. 그래서 이런 거를 집에서 효율적으로 지금 못 해가지고 그 효율을 좀 더 올리려고 하는데, 뭐 나중에는 그 할지도 모르겠지만 테슬라 쪽에선가 그 얘기를 했어요. 일론 머스크인가 그 집에서 돌리고 있는 환풍기에 걸리는 그 여름 같은 때 수증기 같은 게 생기잖아요. 그 물이 떨어져 가지고 원래 그 물을 버리는데 환풍구에 <laughs> 있는 물도 마셔도 된다. 그래서 뭐 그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런 HVAC 시스템도 이제 지금 현재 차에는 도입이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테슬라 차를 보면 좀 바이오해저드 모드라고 해가지고 그 filtration 시스템 해가지고 밖에 있는 그 뭐라고 하지? 먼지 상태 일반 공기보다 차 안에 있는 공기는 좀 쾌적하게 그런 HVAC 시스템을 이제 집에다가도 도입하고 그 집에다 도입해서 뭐 차가 집에 두 대가 있으면 그 집이 차가 두 대에서 떠나면 이제 그 HVAC를 집에서 끄고 알아서 끄고, 뭐 연결이 안 돼 있다고 해도 요즘은 IoT 해가지고 다 연결하는데 연결이 안 돼 있다 그래도 요런 거를 하는 시스템도 만들고, 그리고 이제 뭐 50만 대까지는 안 도랬지만 거의 50만 대까지 그래도 요번 쿼터에, 요번 올해 만들었으니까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다. 그리고 테슬라는 그냥 자동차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 전체적인 그 solar system, <laughs> 신재생 에너지를 다 하는 그런 거기까지 포함해서 아울러 이제 좀 더 뭐 몇 가지 뭐 홈이나 이런 홈, 집, IoT 이런 쪽으로도 이제 점점 expand 할 수 있는 베이스가 많기 때문에 한번 테슬라를 주요 지표로 보는 올해가 되지 않을까. 작년에는 테슬라가 중심이다라고 소리치면서 이제 그런가 긴가민가 하고 따라가는 해였다고 하면 올해는 테슬라가 중간에 센터에서 딱 잡고 주가를 움직이는 그런 확실한 인디케이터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 장입니다. 그래서 뭐 자동차만 생각하지 마시고 테슬라는 좀 엄청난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자기 이제 umbrella 안에다가 자기 우산 안에다 가지고 있고 그 우산이 점점 더 커지고 있을수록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아마 적어도 올해에는 20% 이상은 좀 충분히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고, 일단 전체적으로 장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는 저도 <laughs> 정확히는 감은 안 가요. 일단 미국장이 오늘 열려봐야 되고 미국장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는 좀 봐야 되는데, 뭐 테슬라가 뭐 조정은 당하고 뭐 올라갈 수는 있는데 그래도 기존 S&P보다는 S&P가 올해 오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잘 오르지 않을까. 그리고 테슬라를 indicate 하면서 우리가 따라가는 게 좀 좋지 않을까. 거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비트코인이 요즘에 많이 올라갔어요. 비트코인이 한 3만 불 넘은 지 3만 4천 불인가 좀 갔었었는데 엄청 한국 기준인가? 3,400, 400만 원인가? <laughs> 하여튼 <clears throat> 비트코인도 상당히 올랐으니까 그 연말에는 main currency 그리고 달러가 약세 쪽으로 간다는 의견들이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currency를 찾고 그리고 그 다른 currency에서 막 금도 잠깐 투자됐고 금도 확 좀 올랐었고 마지막 연말에 그 장 닫기 전에 금도 올랐었고 그리고 은도 올랐었고 그리고 비트코인도 계속 쭉 오르고 있고, 그러니까 그 currency level, 그러니까 어떤 상품의 가치가 유지되는 거를 사람들이 계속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 commodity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그게 금, 은이었는데 요즘에는 그게 뭐 비트코인 이런 쪽으로 될 수 있고 뭐 주식으로 이제 다른 걸로 퍼질 수 있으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게 지금 달러가 계속 올라갈 때 valuation을 좀 유지할 수 있을까? 인플레이션 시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이미 그냥 돈을 벌었는데 이거는 돈을 버는 게 아니고 그냥 인플레이션의 일부다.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그런 상품이 뭐가 있을까 해서 거기에서 이제 뭐 금, 은 간 사람도 있었고, 그리고 비트코인에 계속 먼저 잘 탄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, 거기에다가 뭐 채권도 이제 좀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좀 뭐 요즘에는 오일도 다시 들어가더라고요. 이제는 오일이 그 유가가 하도 떨어져 가지고 이제 유가가 이제 올라갈 거다. 경기가 다시 올라가면서 어쩔 수 없이 유가는 사용이 되면서 세상이 돌아가면서 비행기가 <laughs> 열리면서 유가의 시대가 다시 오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헤지 아니면 헤지 수단이라고 하기엔 그런데 본인이 맞는 그 cash currency도 꼭 달러로 생각하지 않고 미국 주식을 한다 그래도 꼭 달러로 생각하지 않고 다른 쪽으로도 생각해 보시는 게 나쁘지 않은 <laughs> 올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미국장이 되게 기대돼요, 오늘. 그리고 올해도 이제 힘차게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고 다들 좀 잘 되셨으면 좋겠고, 뭐 새해가 왔고 이제 소의 해니까 저희 꾸준히 열심히 이제 수확의 씨를 아직은 뿌리기 이르니까 땅을 좀 더 따뜻하게, 아니 좀 쉬면서 <laughs> 좀 쉬면서 뭐 농사 시간에 맞게, 농사 그 시즌에 맞게 좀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는, 그리고 꾸준히 수확을 하는 오늘 한 요번 하루 요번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부터 이제 다시 영상을 꾸준히 올려 그러니까 좀 오프 시즌에서 좀 이제 다들 좀 안락해졌던, 좀 이제 편해졌던 그런 부분들에 약간 다시 이제 스타트업을 하면서 운동도 하시고 <laughs> 그 다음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뭐 추가로 뭐 쿠팡 이츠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텐데, 새해 동안 친구 둘이서 뭐 쿠팡을 한 번씩 해봤어요. 근데 결론은 저는 도보로 하니까 사무실에서 제가 이제 강남 쪽이니까 강남권에 있으니까 이제 잘 잡히긴 해요, 나름. 근데 이게 쿠팡 이츠가 도보로 하면 거의 한 1km, 1.5km 내외로 잡혀요. 그리고 쿠팡 이츠 도로로 하면 좋은 게 배달지랑 도착지가 둘 다 보여요. 근데 이제 운전 아니면 오토바이는 안 해봤으니까 운전으로 하면 그게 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, 친구가. 자동차로 하면. 그래서 뭐 저의 결론은 이제 저는 이제 또 연말 동안 자전거, 그러니까 집으로 돌아가는, 집이 그렇게 안 멀어, 한 5km밖에 안 되는데 맨날 밤에 퇴근하다 보니까 거의 버스가 닫아요. 11시, 12시에 닫으니까 그래가지고 아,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결론은 배달이 잘 되는 걸로 할까, 자전거로 좀 배달하고 싶어서 그러다가 결론을 좀 확실히 내린 게 도보는 그죠, 강남역에 가서도 막 테스트해보고 그랬어요. 여기 근처에서 테스트해보고. 근데 결론은 도보로 피크 타임이 한 12시에 1시? 그리고 뭐 이래요. 그러니까 만약 약속이 없는 날은 뭐 사무실에 있다가 피크 타임에 운동 겸으로 이제 쿠팡은 도보가 그렇게 잘 잡히지 않아 가지고 그냥 켜놓고 있다가 울리면 한 20분씩 운동하고 온다고 생각하면 돼요. 한 두 건, 한 건이 한 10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위치에 따라서 좀 틀리겠지만 저는 한 10분, 15분 정도 걸려요. 그러니까 한 20분, 30분 그냥 다리 운동하고 오면 되니까 운동이 상당히 돼요. <laughs> 저도 약간 살이 좀 빠지는 느낌이 요즘 들고 뭐 돈을 번다기보다는 건강을 챙기니까 돈을 엄청 번다고 생각할 수 있죠. 뭐 건당 기본은 한 3,000원 정도 나오고요. 잘하면 오늘 같은 날은 건당 5,000원씩 해서 두 건 했거든요. 점심시간에 또 심심해서. <laughs> 그러니까 본인의 건강을 찾는, 저도 이제 공짜로 짐에다가 그 헬스장에서 등록 안 하고 이거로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왜냐면 이게 유산소 운동 확실히 잘 되니까 나중에 빠듯하게 PT 하면 그건 또 다른 얘기고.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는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부터 재밌는 장들 찾으면서 시황도 확인하면서 좋은 뉴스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파이팅 <laughs> 하겠습니다. 오늘 미국장 좋았으면 좋겠네요. 좋아요와 구독 늘 부탁드리면서 내일 뵙겠습니다.